안녕하세요. 두목TV 밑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책은 15만 독자의 마음을 위로한 작가이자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 갓세븐, 포이즌 등 여러 히트곡에 참여한 작사가인 못말 김요비의 그대로 눈부신 너에게입니다. 책을 좀 살펴보면 248페이지 130에 188mm로 A5 사이즈보다 조금 작아 가지고 다니기 좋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오늘을 지나고 있는 우리는 결코 알 수 없지만 훗날 뒤돌아보았을 때 알게 될 한 가지는 바로 당신의 오늘이 얼마나 눈부신지, 그러니 혹여 당신의 오늘이 볼품없이 느껴진다 해도 움츠러들거나 좌절하지 않길 바라는 작가의 따뜻한 격려가 담겨 있습니다. 그럼 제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눈부신 너에게. 저자 못말 김요비, 출판 부크럼입니다. 못말, 필명이 뭔가 이번 생에 못한 게 많은 사람이려니 싶었다. 작사가, 그것도 초등 시절 아들이 귀에 딱지가 앉을 만큼 불러젖히던 그 노래 사랑을 했다를 썼다니 흥미가 생겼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길래 사랑이 뭔지도 모르는 꼬맹이들에게 사랑을 떼창하게 만들 정도인지 내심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읽었다. 가슴에 뜨끈한 무언가가 남아있다는 것은 여전히 놀라운 일입니다. 프롤로그에 둥둥 떠있는 것처럼 유독 눈에 훅 들어온 문장이 가슴을 어찌나 방망이질 해대는지 가만히 있을 수 없어 하모니카 두 개를 주문해버렸다. 어제 TV를 보며 중얼거리듯 나도 하모니카는 배워보고 싶기는 해 라던 아내의 무심한 얼굴을 봤다. 늘 부부간에 취미는 같이 하는 거 아니라고 했는데 아닐지도 모르겠다. 왜 이렇게 마음을 잡아끄는지. 왜일까? 문장의 깊이를 헤아리는 법을 배운 적도 없는 내가 그의 글에서 참 고급지다라는 생각을 떠올렸다. 사랑이나 그리움이나 기다림에 관한 많은 이야기가 그렇듯 아프고 먹먹할진대 이상하게 고급졌다. 아픈데 아프다고 말은 안 하지만 아픈 걸 알아줬으면 하고 바라는 그의 언어는 그렇게 조용하고 느릿하고 묵직하게 내 가슴을 채웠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던 만나던 사람과 헤어지던 계절은 익숙하게 돌아오지만 사실 매번 새로운 계절이었다.
누군가와 설렘을 나누는 일은 매일도 새롭고 계절도 새로운 것으로 빛나게 만드는 기적 같은 일임을 그때도 지금도 여전하다는 것을 아내는 알까? 20년이 넘어도 우린 늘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고 있었다는 걸 생면부지 작가 덕에 깨닫는다. 영혼과 영혼이 만날 때 마음과 마음 사이에는 이따금 새로 길이 난다. 하늘 아래 새로 하늘이 열리고 계절 속에 새로 계절이 피어난다. 내가 당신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 나는 자주 길을 헤매는 소년이 되곤 했다. 55쪽. 작가는 알았을까? 호기롭게 글을 팔아먹고 살자고 했을 때 닥쳐올 비루함을. 그리고 시간이 지나 차가운 피부를 더 차가운 물로 씻어내고 가스버너에 라면을 끓이던 순간을 회상하게 될 것을. 그리고 그런 그의 글에 누군가는 사표를 던져버릴 용기 따위도 없어 시작도 하지 못해 이토록 숨통이 메일지 그는 알았을까? 행복을 위한다는 말로 불행을 껴안은 낙오자였다. 140쪽. 반지하방의 곰팡이와 짠내나는 그의 인생에서 그의 불행은 돈이었을까 글이었을까를 생각하는 사이 그의 가슴이 쿡쿡 쑤셔대는 통에 애먼 엄마에게 비수를 꽂았다는 고백에 그렁해진 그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렇게 그에게 불행하지 않기 위해 돈이 필요하다는 현실이 내 인생과 닮아 먹먹하다. 결국 우리에겐 생존이 삶일지도 모르겠다. 이제 얇아진 책장 끝에서 터져버린 감정에 힘겹다. 돌아보면 내가 나였던 때가 나에게도 있었다라니. 도대체 나는 그때가 언제인지 였을지 당최 알 수가 없어 나 역시 모란을 서성인다. 어쩌면 오랜 시간 모란을 서성였을 작가와 스쳤을지도 모르겠다. 또 그의 마음처럼 대부분 사진은 어둡고 텅 비어 있다. 그리고 흐릿하게 몽환을 불러와 줄곧 장마가 머리 위에 둥둥 떠 있는 것처럼 몸을 무겁고 축축하게 만드는 절절함을 뿌렸다. 저와 함께 좋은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